아, 반갑습니다. 예, 이 책 다 읽기 전에 절대 임대차 계약 체결하지 마라. 네 번째 시간입니다. 뭐, 벌써 네 번째네요. 예. 저번 시간에 예, 민법과 임대차법을 비교를 했었고요. 예, 오늘은 예, 보시다시피 이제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목적을 보시면 어, 그대로 읽어 드릴게요. 이 법은 상가 건물 임대차에 관하여 민법에 대한 특례를 규정하여 또 역시 국민 경제생활의 안정을, 안정을 보장함을 목적으로 한다. 역시 안정이죠, 안정. 항상 불안정했던가 봅니다. <coughs> 자, 그리고 이 내용을 잠시 보시면 그 상가 건물, 상가가 아니고 원래 보통 상임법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줄여서 앞에 어, 뒤에 건물이라고 있습니다. 건물, 상가 건물. 그러면 상가뿐만 아니고 뭐 공장도 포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해가지고 예, 일반 상가뿐만 아니고 공장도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보면 결국에 주임법 제정은 그동안 강자들의 편이었던 법을 그 일부라도 약자의 편으로 바꿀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었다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가 공정하고 평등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법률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도록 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상임법 어, 시작의 마, 그 끝이고요. 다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장 임대차 대항력 등 관련법 비교입니다. 자, 일, 그, 보면 임대차법 적용과 대항력의 정의, 법 적용과 대항력의 정의. 자, 이 임대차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대항력입니다. 대항력. 왜 중요한지는 밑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예, 이 대항력을 가지기 위해서 어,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임대차는 어, 아니죠. 매매는 임대차를 깨버린다는 법은 있죠. 예. 그게 결국에 뭐냐면 대항력이 없다는 거거든요. 대항, 대항력이라는 거는 어, 상대방에 대한, 상대에 대한 대항을 한다. 예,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읽어드릴게요. 이와 같이 사회적 약자들을 위하여 만들어져 온 임대차 관련법들이 하나씩 늘어가면서 하나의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어, 임대차 관련법들을 과연 어떤 식으로 법 적용과 법 해석을 하느냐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 일반인들은 저마다 바쁜 삶 속에서 특별법 우선주의, 예, 그리고, 어, 민법과 주택임대차법이 충돌 시 과연 어떤 법을 적용하는지 여부, 상가건물 임대차법은, 어, 모든 상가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환산보증금 이하의 상인들에게만 적용되지만 단 몇 가지 조문은 모든 상인들에게 다 적용된다는, 어, 해당법 규정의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쉽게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어렵죠? 예, 그 부분은 이제, 어, 제가 간단하게 이거를 말씀드리면요. 어, 결국에는 일반인들이, 어, 법을 계속, 예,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어떤, 어, 법을 적용할 때, 어, 어떤 법을 먼저 적용해야 되는지는 일반인들은 더 모르고, 어, 전문가들도 헷갈린단 말입니다. 자, 필자는 이에 대하여 강한 사명을 가지고 이 법 적용 부분에 대하여 가급적이면, 어, 법률 초보자도 이 책을 만든 이유입니다. 예, 알기 쉽게, 예, 꼭 법률 전문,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알기 쉽게, 예, 하기 위해서, 어, 이 책을 기술한 거고요. 아울러, 어, 관련법 조문의 법 해석은 대부분 판례, 예, 따라서 문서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민법, 어, 이거는 한 거죠. 뒤로 넘어갔네요. 자, 일, 예, 동그라미 일, 법의 적용 범위. 자, 법조문을 보겠습니다. 주임법 제이 조 적용 범위 있죠. 아, 이 법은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관하여 적용한다. 예, 그 임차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똑같다. 어, 쉽게 말하면 이 임대차 법을, 어, 주임법을 적용받는,
나를 보고 있을까? 아니 날 보고 있지 않을.
예, 예, 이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는, 예, 어, 어떤 임대차가 적용을 받느냐, 거의 다 받습니다. 예, 심지어는 무허가 건물도 받거든요. 예. 어쨌든 주임법은 폭이 없다, 어, 없다는 거. 어떤 임대차든 주택이면 다 보호를 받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이 법은 대한민국의 모든 주거용 건물에만 적용되며 주거용이냐 비주거용이냐 관청에서 발급되는 부동산 공적장부, 예를 들면 건물대장, 등기부등본 상에 나타나는 표시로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 실, 어, 실제 용도, 예, 이게 대부분 판례입니다. 따라서 주거용이라면, 예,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주거 외, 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더라도 그 전체를 주거용 건물로 보지만, 반대로 비주거용 건물의 일부의 방을 만들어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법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뭐, 상가를 제가 임대를 했는데, 상가 안에 조그만 방이 있죠. 아, 그러면 그 방은, 아, 주택, 주임법에 적용받는 건 아니죠. 상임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어, 판례를 읽어드릴까요? 피고가 임차한, 어, 다방 건물은 영업용으로 비주거용 건물이라고 보여지고, 설사 피고가 그중 방 및 다방의 주방을 주거 목적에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어디까지 다방의 영업에 부수적인 것이로서 그러한 주거 목적 사용은 비주, 비주거용 건물의 일부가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일 뿐, 어, 주임법 제이 조 후문에 말하는 주거용 건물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없다. 이게 대법원 판례거든요. 자, 또한, 어, 임차한 건물이, 어, 관할 관청으로부터 허가를 받지 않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허가 건물, 예. 그다음 준공검사를 받지 않는 건물, 예. 보존 등기를 하지 않은 건물, 이게 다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어, 상임법도 적용 범위 보면, 어, 같은 것 같으면 다릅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이 법은 상가 건물, 어, 제삼 조, 예, 이건 됐고요. 어, 이 법은 상가 건물의 임대차, 예, 목적물의 주된 부분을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포함한다. 대하여 적용한다. 대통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액을 초과하는, 이건 다르죠. 요게 다르죠. 뭐가 다르냐면, 자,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액을 초과하는, 예, 임대차에 대해서는 그러지 아니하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임법에는 그 보증금액이나 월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상임법에는, 어, 보증금과 월세 해가지고 환산 보증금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예, 거기 기준을 잡아서, 어, 일정 금액이 넘어버리면 상임법이 적용을 안 받는다는 겁니다. 못 받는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예. 자, 제일 항의 단서에 따른 보증금액을 정할 때는 해당 지역 경제 여건 및 임대차 목적물의 규모 등을 고려하여 지역, 지역별로 구분하여 규정하되 보증 그 외에 차임이 있는 경우에는 그 차임에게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예, 괜히 읽을 필요는 없고요. 자, 위, 위 법조문만 보면 상임법상에 상-, 적용되는 주임법보다 다소 복잡한 느낌이 들지만, 자, 제가 말씀드린 하나씩 저와 풀어간다면 별 문제 없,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